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티배 수학 선생님입니다. 오늘의 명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깁니다. 한 가지 기본적 진실이 있는데 이를 몰라 무수히 많은 아이디어들과 멋진 계획들이 무산되고 만다. 온몸을 바치기로 결심하는 순간 섭리도 작용한다. 평소라면 결코 일어나지 않았을 온갖 일들이 일어나 그 사람을 돕는다. 그런 결심을 하는 순간 아무도 일어나리라고 꿈도 꾸지 못했던 온갖 종류의 예상치 못한 만남, 물질적 지원들이 그에게 도움을 준다. 수도원에 간 씨이오란 책 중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성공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무수히 많죠. 그런데 성공한 사람은 드뭅니다. 저는 그 이유를 딱 하나로 봐요. 뭐냐면 안 걸어. 잃는 게 두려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소중한 걸 건다면 저는 성공할 거라고 확신해요. 가장 소중한 게 뭡니까? 목숨이겠죠? 목숨 걸고 공부해. 목숨 걸고 나 강의할게. 그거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한때 유행했던 시크릿이란 책도 있어요. 그렇죠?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이것은 절반만 맞는 일이에요. 간절히 원한다는 건 목표를 설정하는 겁니다. 하지만 간절히 원하고 갖고 싶은 걸 주문을 외운다고 해서 되진 않습니다. 그럼 왜 선생님 그 시크릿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됐다라고 하잖아요. 그건 뭐냐면 필요 충분 조건이야, 수학으로. 수많은 사람이 원했지만 그걸 이룬 일부 사람만 하니까 모두 다 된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 정말 그럼 뭐예요? 선생님 아무 의미가 없나요? 아니, 의미 있다니까? 간절히 원하는 것은 일 번이야. 꿈을 꿔야 꿈을 이룰 수 있단 말이야. 간절히 원해. 그리고 두 번째 뭐 하면 돼? 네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 뭐? 목숨 걸어. 알겠어? 뭐야? 온몸을 바쳐. 좀 순화된 표현입니다. 뭘 걸어? 목숨 걸어. 아니 선생님 무슨 공부에 목숨까지. 그래서 안 된 거야. 누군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생각을 해봐. 목숨 건 놈하고, 자 봅시다. 우리가 수업하는데 가끔가다 조는 친구들도 나오고 그렇죠. 맞습니까? 나오잖아. 선생님 그때마다 난리 쳐 안 쳐? 난리 치죠. 그 친구가 다음 달에 내 강의를 안 듣더라도 나는 그건 난리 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질이야. 근데 만약에 우리가 북한이야. 예를 들어 북한이야. 그래서 인민군이 한 다섯 명 있다가 딱 가다가 조는 새끼 총살해. 자는 새끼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잖아. 맞지? 자, 이렇게 합시다. 교통법규를 위반하는 거야. 어때? 딱지. 오만 원, 육만 원이야. 근데 전국의 각 건물에다 저격수를 설치해. 저격수를 배치해가지고 담배 꽁초 버리는 순간 저격 팍 헤드샷하고 가봐. 버려 안 버려? 안 버리지? 왜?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이기 때문에? 목숨이기 때문에. 그러면 꼭 총 맞아 죽지 않더라도 목숨 걸고 한다면 꿈을 이루지 않을 수 없다라는 얘기야.
남들보다 치열하게 살아야 할 거 아니야. 가진 것이 많은 애들과 똑같이 해. 이미 앞서가는 애들과 똑같이 해. 잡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오히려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왜? 가진 자가 더 잘 될 수 있어. 왜? 인생은 지수함수거든. 그러면 뒤떨어진 사람이 잡는 것은 돼지가 하는 거야. 목숨 걸고 하는 거야. 치열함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 스마트폰에 중독돼서 할 것 다 하고 밥 먹고 후식에 디저트에 다 하고 잠 충분히 자고 그러면서 남들 어떻게 이겨? 그리고 난 안 돼? 아니라고. 너희 가장 소중한 거 목숨을 거는 거야. 그리고 인내하는 거야. 될 때까지. 그러면 반드시 됩니다. 그런 확신을 가져야 돼. 그런 확신이 있기 위해서는, 근데 그 확신이 들지 않지. 왠 줄 알아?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야. 이게 순환합니다. 순환한단 말이야. 서클을 이뤄 이게. 피드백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성공에 대한 관성의 법칙이 있어요. 작은 성공을 한 사람들은 계속 성공하니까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못하는 일이 없게 돼. 근데 좌절을 하는 친구는 내가 무슨 내가 안 되지 라고 생각하는 거야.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분명히 할 수 있어. 단 무엇을 걸어? 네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 목숨 걸고 공부하고 목숨 걸고 일해보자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다시 한번 오늘의 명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기본적인 진실이 있어. 근본적 진실이 있는데 이를 몰라 무수히 많은 아이디어들. 아, 그 생각 내가 했는데. 아, 그때 공부할 것. 멋진 계획들이 무산되고 말아. 온몸을 바치기로 결심하는 순간. 다른 말로 뭡니까? 목숨을 거는 순간. 이제 우주가 변해. 왜? 이 새끼 무서운 새끼인데 하고 평소라면 결코 일어나지 않은 온갖 일들이 일어나 그 사람을 돕고요. 그런 결심하는 순간 아무도 일어나리라고 꿈도 꾸지 못했던 온갖 종류의 예상치 못한 만남. 저는 그걸 체험한 사람입니다. 물질적 지원들이 그에게 도움을 준다. 선생님은 이걸 경험하고 있고 지금도 진행 중이라는 것. 그러면 내가 했다면 너는 할 수 있어 없어? 더 잘할 수 있어. 알겠나? 가장 소중한 것 목숨을 걸어라. 알겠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같이 정상으로 갑시다. 치열하게 삽시다. 자, 출발!